날르는 건 비는 것보다 편하겠지. 어? 어때? 오늘은 저번에 들깨를 베서 이제 말렸는데 오늘은 그 들깨를 털러 왔습니다. 포장을 이렇게 까는 거야. 저 뒤에 돌아가는 거 있잖아.
네.
거기에다가 깨를 다 넣어. 깨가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서 안에 있는 깨가 다 나오는 거야. 깨는 그 밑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날리면 쭉정이는 날아가고 또 물에 띄워서 그걸 또 햇볕에 이렇게 말려가지고 그걸 짜는 거야.
어. 아. 되게 여러 차례 막.
음, 그러니까 들기름 비싼 이유가 있어. 빨리빨리 안 오냐? 장정들. 뭐 여기 와갖고 달리는 척하고 있어. 어? 야, 이거 자. 맛있어? 와, 우리 직접 따신 거야. 야, 깨 날르는 건 비는 거보다 편하겠지. 그냥 여기다. 아니, 근데 야, 이 과장, 너 여기서 넌 투입, 투입.
예. 어떻게 하는지 한 번도 안 해봐서.
어, 가르쳐줄게.
예. 두 달 된 두 개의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.
나도 다섯 번, 세 번인가.
음? 야, 이거 존나 힘들어. 어. 다, 다 했더니 그 사달라고 그러네.
물 한 모금씩 먹게. 예. 내가 선인장이다.
그러면 어디서 짜요? 아버지 방아, 방앗간 서점 가서 짜요?
강가도 짜대.
아니 그 병이 있더라고. 들기름 병이. 시샘 나는 들기름인 거야.
음. 참기름을 시샘한 들기름.
괜찮다.
들깨 듬뿍.
너는 듬뿍밖에 모르냐?
그래도 하나 걸리겠죠.
타석이 많으면 안타를 치게 돼 있어.
그쵸.
얘 할머니도 아니고 거기 또 있냐?
어, 근데 낭만 있는데?
도장집 사장님도 물어봤다니까 뭐, 뭐 하는
아니 뭐, 이거 몸빼가 몸매가 안 드러나는 더 드러나는 것 같다. 야, 몇 시 됐니? 모르지?
지금
뭐 하고 있냐? 해시계 아니야?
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.
장영실이구만.
어떻게 하는 거야?
시침밖에 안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하냐?
시침 말라면 이렇게 하면 돼요?
안구일 안구일구였나?
어? 이모니가 좋아하는 구독과시다.
음, 이름 모르겠어.
대박이지? 그것도 못 던지다니.
아, 어,
어, 진짜 못 던졌다. 아, 얼굴만 좀 따가워. 아, 야, 직장 내 괴롭힘이네.
어.
못 붙이네.
네 손하고 저 심장 이게 너 끝났어 임마.
형 콩팥에 하나 붙어.
가자, 배고프다. 양념게장이다. 지게차 운전해볼래? 대박이다. <laughs> 오늘 처음 해본 거잖아.
우와.
대박. 위로 올려. 시동 못 걸지.
탈락.
<laughs> 실격.
아침에 죽는 곳.
영하 십팔 도. 들어가잖아? 알지? 코털 어는 거 있지?
개추워. 붕어 싸먹고 먹어라. 개추워.
오, 오.
으야, 진짜. 야, 나가, 나가.
타이타닉도 사람들이 진짜 추워서 죽긴 했겠구나.
천천히 뭐 왜? 야, 붕어 싸먹고 먹을 수 있어?
이빨 깨지는 거 아니에요?
붕어 싸먹고 먹을래?
맛있겠다.
안 씹힐 것 같은데?
앙 배워버려.
안 먹을래. 안 씹힐 것 같아.
맛있어.
영화 싶어?
이십사 년생.
그 장갑 듣던데.
너 그러니까 승진 못해.
버려요? 망, 망 이거 한 번에 싹 들어버리면
약간 어렸을 때 언니 오빠들 양옆으로 이불 저렇게 잡고 가운데서 저렇게 태워주셨는데.
이불로.
네.
아 맞아.
그, 이게 저거.
옛날에 우리
되나요?
잘하네.
야, 이거 너무 아, 무서워, 무서워.
어, 어, 뭐야, 뭐야. 넘었어.
어.
아니 바람이 이쪽 불어가지고. 해야지.
어이, 야, 그거 피해야지.
어떻게 피해?
왜 막고 있냐? 야, 제일고에서 안 배웠어?
하나, 둘, 셋.
어,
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이거 밥이 없.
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해, 이제 내버려. 내버려.
야, 이제 별로 안 나온다.
거기다 내버려.
그래서 죽어서 존나 때려 모르겠다.
삼겹살?
내 재산날이었네 오늘이.
어. 갑시다.
항상 반명.
들어오겠습니다.